내가 다 이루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하셨어요.
렘넌트 여러분, 우리 주일 말씀 기억나지요? 이렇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우리 대신 죽어주심으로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셨지요. 마귀의 일을 멸하신 참 왕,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신 참 선지자, 우리가 당할 모든 재앙, 저주, 지옥 문제를 해결하신 참 제사장. 이 사실을 잊지 말라고 주일에 성찬식을 했었어요. 더 중요한 건 이 예수님께서 죽음의 권세 이기시고 다시 살아나셨어요. 그래서 우리 이 시간 우리와 늘 함께 하시는 성삼위 하나님을 누리는 기도를 드릴 거예요. 렘넌트 여러분, 두 눈을 감아보세요. 숨은 코로만 쉬어요. 그리고 성삼위 하나님을 누리는 기도를 드려요.
성삼위 하나님, 지금 이 시간 내 생각, 마음, 영혼 속에 영으로 임하여 주세요. 다른 이로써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 말씀. 아멘.
강도 바라바를 풀어주십시오. 강도 바라바를 풀어주시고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으십시오.
성경에 보니까 이 모든 것을 하나님이 말씀으로 창조하셨다 그랬어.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을 다스리고 정복하도록 하나님이 가장 축복된 존재를 만드셨어요.
그게 바로 인간이에요. 인간만 하나님이 자기 형상대로 하나님 만들었어. 개나 돼지나 소나 고양이나, 여러분들 집에 고양이, 어떤 렘넌트는 고양이 세 마리도 기르더라고. 고양이도 기르고 개도 기르는데, 그럼 물어볼게. 지, 집에서 기르는 강아지가 죽었어. 나중에 되면 죽겠지? 죽으면 어떻게 돼 이게? 천국에 갈 것 같아? 그 지옥에 가? 아무 데도 안 가? 왜? 개나 고양이는 뭐가 없어? 오, 그러면 이 세상에서 영혼이 있는 존재는 누구밖에 없어? 그렇지, 사람, 인간. 그게 하나님의 형상이야. 하나님이 자기 형상대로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하고 여자를 따로 만드셨어. 그런데 사단이 성경에 보니까 이렇게 돼 있어. 따라서 합니다. 옛뱀 곧 마귀. 아담과 하와를 속였던 거는 뱀이 아니야. 뱀이 아니고 예, 성경에 보니까 요한계시록에 나와 있어. 옛뱀이 바로 곧 마귀였다. 마귀가 그래 사탄 같은 말이야. 속인 거야. 뭐라고? 하나님이 얼마나 쉬운 것 줬는데 이것만 먹지 말래. 아니 이것만 먹지 말래. 다 먹어라. 다스리고 정복하 다 먹어라. 근데 이것만 먹지 말래. 근데 이거 먹으면 돼, 안 돼? 이 쉬운 거를 옛뱀 곧 마귀가 속인 거야. 그래서 인간은 하나님을 떠나게 되었어요. 하나님을 모르게 되었어. 이걸 보고 무슨 죄라 그래? 어, 무슨 죄라고? 크게 원죄. 우리 렘넌트들 그걸 아는 게 성경 속 렘넌트, 바로 여러분이 렘넌트야. 그런데 하나님 약속 주셨죠. 인간 이렇게 됐을 때 여자의 후손이 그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약속을 주신 거야. 이걸 보고 복음이라 그래. 우리 렘넌트 따라서 합니다. 여자의 후손. 오, 아니 여자의 후손이 뭐야? 아, 여자의 후손은 아빠 없이 낳았다는 뜻이야. 아니 그게 말이 돼? 아빠 없이 아기가 나올 수 있어 없어? 없잖아. 그런데 뭐야, 여자의 후손 무슨 말이냐? 성령으로 잉태되어 아빠 없이 난 유일한 한 분이 있어. 그게 바로 하나님이라는 증거야. 그게 예수님이야. 자, 따라서 합니다. 여자의 후손은 예수님. 오, 이 여자의 후손이신 예수님이 요한 일서 삼 장 팔 절에 마귀 일을 멸하시려고 이 땅에 오신 거야. 하나님을 모르면 저렇게 무거운 죄의 짐을 지고 사는 거야. 돈을 많이 벌어도 성공을 해도 행복이 없어. 왜? 나 저 가야 되거든. 하나님 만나야 행복하단 말이야. 하나님 모르고 원죄 가운데 하나님 떠나서 무거운 짐 가운데 가야 되는데 못 가. 왜? 길이 없어. 그래서 이 길을 여시려고 예수님께서 오신 거야.
이 땅에 오신 거야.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길을 여신 거야. 우리 대신 재앙과 저주, 지옥 문제를 해결하시려고 오신 거야. 그런데 이렇게 오신 예수님을 사람들은 뭐라 그랬냐? 야! 네가 어떻게 하나님의 아들이야? 예수님 보고 밤에 제자들을 불러 모으셨어요. 밤에 모은 거야. 어, 사람들이 제자들이 모였을 때 예수님이 하나씩 나눠주는 거야. 오늘 여러분 성찬식했지? 제일 처음에 부모님이 뭐 먹는 거 봤어? 빵 먹는 거지. 그 예수님이 하신 거야. 예수님이 빵을 탁 떼주면서 제자들에게 하나씩 나눠주신 거야. 이 빵은 내가 너희를 위해서 찢긴 내 살이다. 이랬어. 내 몸이니라. 자, 따라서 합니다. 내 몸이니라. 오, 그러면서 뭐 예수님이 뭐라 했냐? 너희는 이거를 먹으면서 이 날을 잊지 마. 절대 잊지 마. 언제까지? 예수님 다시 오실 때까지. 빵 다음에 뭐 먹었어? 포도주 먹었지. 포도주를 다 제자들한테 주면서 제자들이 마실 때 이러는 거야. 자, 기억해. 이것은 내가 너희를 위해서 흘리는 피, 언약의 피니라 이랬어요. 자, 따라서 합니다. 언약의 피. 어, 그 약속이야. 무슨 약속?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피 다 쏟으시고 살 다 찢기는 거, 그거 잊지 마. 그 까먹지 마. 그래서 여러분들 원래 매일 매 주일마다 모이면 매번 먹어야 돼. 왜? 까먹지 말라고. 예수님이 그걸 다 나눠주시면서 내가 다시 오실, 올 때까지 너희는 이것을 기념해라. 그래서 오늘 부모님들 그렇게 성찬식 참여한 거예요. 우리 렘넌트들하고 이번 주일에 이제 집으로 돌아가잖아요. 그럼 엄마 아빠 같이 해봐. 빵 먹으면서 이게 뭐라고? 우리가 빵 먹을 때 예수님이 내가 너희를 위해서 내준 나의 몸이니라를 기억해라. 포도주 먹으면서, 집에서 포도주스 먹겠지. 먹으면서 이건 내 피니라, 언약의 피다. 이걸 잊지 말고 기억해라. 그런데 그날 밤이었어요. 예수님을 잡으러 군인들이 오는 거야. 아무 죄 없는 예수님을 잡아갔어. 사람들이 이 예수를 고발하러 왔습니다. 이 예수는 자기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합니다.
빌라도가 아무리 찾아봐도 아무리 물어봐도 죄가 없어. 근데 자꾸 죄를 묻는 거야. 사람들이 잡아놓고. 군이 이 로마 총독이 보니까 죄가 없어. 죄가 없으니까 그래, 좋은 방법 있다. 그러면서 아주 나쁜 사람이 있었어. 그 사람이 이름이 바라바야. 이름이 뭐라고? 어, 바라바. 이 사람은 뭐 하는 사람이냐? 예수님 죄가 아무것도 없잖아. 이 사람은 강도에 살인하는 사람. 아주 나쁜 사람이야. 그래서 세워놓고 그러는 거야. 자, 그러면 여기 아무 죄 없는 예수님과 강도요 살인자인 바라바가 있다. 이 둘 중에 한 명을 내가 풀어줄 거다. 너희들이 말하면 둘 중에 한 명 풀어줄게. 누구를 풀어줄까? 사람들은 뭐랬는지 알아? 사람들은 바라바를 풀어주시고 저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십시오라고 한 거야. 이 성경에 그대로 있어. 이건 역사적 사실이야. 저 강도를 풀어주시고 저 살인자를 풀어주시고 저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십시오. 사람들 그렇게 말한 거야. 자, 이 말이 안 되지? 그런데 여러분, 누구는 풀려났어? 바라바. 이 바라바가 바로 여러분이야. 우리야. 우리 대신에 우리가 죄인이잖아. 우리가 십자가에 달려 죽어야 될 죄인이라고. 우리가 끔찍한 죄인이라고. 근데 우리 대신에 예수님 십자가에 달려 죽어 주신 거야. 사람들은 강도 바라바를 풀어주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래. 그래서 예수님은 아무 죄가 없는데 가시관 쓰시고 채찍에 맞으시고 그 무거운 십자가를 지고 갈보리산 골고다 언덕을 올라가신 거야. 그리고 사람들 다 보는 데서 그 두 손과 발에 못을 박은 거야. 그 십자가에 달리셨어. 사람들은 다 우는 거야. 그때 예수님이 뭐라 했냐? 나를 위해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들을 위해서 울어라. 그리고 예수님이 이때 말씀하셨어요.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하신 말씀. 그래, 우리 한번 해볼까? 다 이뤘다. 시작. 예수님이 뭘 다 이뤘냐? 우리 대신에 우리가 가야 될 지옥 문제, 마귀 문제, 하나님 만나는 길 다 여셨어. 그리스도 일을 하신 거야. 그 예수님이 마지막으로 하신 말씀, 내가 다 이뤘다 하시고 눈을 감으시고 그 영혼이 떠나가셨어요. 어, 예수님께서. 그래서 뭐 우리가 뭐 해야 돼? 잊지 말고 이 사실을 기억하고 성찬식 오늘 빵하고 포도주 먹은 거야. 그거 하라고. 자, 그런데 그래서 중요한 게 있어. 이 예수님이 다음 주에는요, 예수님이 죽으셨지만 약속대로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자, 따라서 합니다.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왜? 하나님이니까. 그래서 여러분이 기도하는 거야. 왜? 그 살아계신 하나님이, 성삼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거든. 이 사실을 믿고 기도하는 거야. 그래서 이번 주 여러분들 유치부 또 기도수첩 예배 드리면서 성삼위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을 누리는 기도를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중요한 게 있어요. 지금 전 세계 사람들은 하나님을 몰라서, 예수님이 누군지 몰라서 들어보지를 못해가지고 고통과 재앙 속에 있어. 누군가 가서 말해줘야 돼. 어? 근데 이 사람은 어떻게 들을 수 있어? 이게 뭐야? 여기 어디야? 기차역이지. 자, 이걸 보고 뭐라 하냐? 따라서 합니다. 플랫폼. 어, 여러분이 영적 플랫폼이야. 두 손 다 들어보세요. 다 들고 따라서 합니다. 나는 영적 플랫폼이다. 어, 손 내리세요. 왜? 여러분들이 복음 갖고 있으니까 사람들이 몰려드는 거야. 시원이가 복음 갖고 있으니까 사람들이 와서 물어보는 거야. 플랫폼이니까. 아무것도 안 보여. 사람들은 고통과 재앙과 저주 속에서 아무것도 안 보여. 근데 저 멀리서 보이는 거야. 누가 보여? 기도에 망대 쌓고 기도하는 렘넌트가 보이는 거야. 야, 저기 빛이 보인다. 자, 따라서 합니다. 야, 빛이 보인다. 오, 켜주세요. 야, 저기 렘넌트, 렘넌트가 있다. 군인은 적이 오는지 안 오는지 지켜보는 거야. 군인은 쉴까요? 쉬지 않을까요? 안 쉬어. 쉬지 않고 쳐다보는 거야. 적이 오는지, 나쁜 일이 있는지 없는지, 적군이 쳐다오는지 안 오는지 계속 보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잠잘 수 있는 거야. 왜? 군인들이 쉬지 않고 지키고 있거든. 이걸 보고 뭐라 하냐? 파수꾼이라 그래. 파수꾼. 자, 한 번 더 두 손 다 들어보세요. 두 손 다 들고 따라서 합니다. 나는 영적 파수꾼이다. 그래, 나는 영적 파수꾼이. 손 내리세요. 그리고 어, 무전기야. 내가 무전기 말하는데 무전기 있으면 사람들하고 멀리 있어도 말을 할 수가 있잖아. 그런데 여기에서 안테나 떨어져 나가면 대화가 돼요, 안 돼요? 안 돼. 여러분은 하나님이 영적 안테나로 불렀어. 여러분 통해서 전 세계에 아까 그 예수가 그리스도시다, 이게 증거되게 돼 있는 거야. 나는 영적 안테나다. 오, 손 내리세요. 이번 한 주간 우리 아까 세 가지 했죠. 나는 영적 플랫폼. 두 번째, 나는 영적 파수꾼. 세 번째, 나는 영적 안테나. 꼭 포럼에서 우리 렘넌트들 각인하는 응답이 있기를 바랍니다.
렘넌트 여러분, 내일은 하나님 아빠 아버지께 나아가는 주일이에요. 어떤 말씀을 주실지 기대하는 마음으로 알아보아요. 말씀 제목, 내가 너를 꽉 붙잡았단다. 성경 말씀을 따라서 읽어보아요. 그들을 친위 대장의 집 안에 있는 옥에 가두니 곧 요셉이 갇힌 곳이라. 창세기 사십 장 삼 절 말씀.
노예로 팔려 보디발 장군 집에 간 요셉이 이번에는 감옥에 갇혔어요. 감옥에서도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셨을까요? 하나님 자녀인 우리가 가는 곳에 성삼위 하나님께서 역사하세요. 어딜 가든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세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강한 손으로 꽉 붙잡고 계세요. 내일 예배를 통해 그 놀라운 은혜 속으로 들어가요.